이제 마장휴게소에 도착을 해서요, 풀충을 해가지고 부산으로 내려갈 겁니다. 되게 공교롭게 캐스퍼 일렉트릭이 인정받은 환경부 인증거리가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마장휴게소에서 딱 부산까지 가는데 삼백오십 킬로미터. 환경부에서 인증받은 거는 복합이 아 이백구십오 킬로미터구나. 삼백오십 킬로미터는 기재부 거기서 인증을 받은 거고, 도심은 삼백이십삼 킬로미터, 고속도로는 이백육십이 킬로미터, 복합은 이백구십오 킬로미터를 받았네요. 되게 일부러 이렇게 세팅을 한 건 아닌데 공교롭게 딱 여기서부터 백 퍼센트로 충전을 하면은 딱 삼백오십 킬로미터거든요. 갈 수 있는 거리도 삼백오십 킬로미터. 그래서 여기서 충전을 백 퍼센트로 해놓고 뭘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전기차 충전소가 이쪽이야? 어, 되게 머네? 전기차 충전소를 멀리다 해놨냐? 아, 에스케이 시그넷이구나. 아, 여기가 에버온으로 되려나 모르겠네. 근데 생각보다 차량들이 많이 충전하고 있네요. 그래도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캐스퍼 일렉트릭이 앞쪽에 충전구가 있어가지고 <laughs> 되게 좋아요. <laughs> 다른데 막 특히 타이칸 같은 애들 보면은 이렇게 옆에 충전기가 되어 있잖아요. 요게 최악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되는데, 아, 이게 충전이 될라나 모르겠네. 아, 이것도 안 되네. 짠. 회원 인증이 완료됐고 삼백사십칠 점 이 원이에요. 아, 개비싸. 환경부가 더 비싸요. 아무튼 잠시 후 충전이 시작된다고 하고,
시작되었습니다.
네, 충전 시작되는데 칠십오 퍼센트고, 개인적으로 저기 에스케이 시그넷 쪽은 좀 이 로밍 쪽을 좀 늘려가지고 다른 아이들이랑 좀 같이 협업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에스케이 시그넷이랑 환경부밖에 지금 현재 안 되거든요. 뭐 일렉베리라든지 에버온이라든지 지금 이거 두 개밖에 안 되잖아. 회원이랑 환경부. 이런 부분 한번 확인해 볼 거고, 충전 속도는 오십 킬로와트 정도 나오네요. 오십이, 오십사. 오, 빠른데? 어, 충전 속도가 육십이 킬로와트나 나오네요. 이 정도면 충분하지. 그럼 저는 삼 분 정도 만에 충전이 다 된다고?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충전을 다 저는 시키고 출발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충전을 시켜놓고 저는 화장실 갔다가 개인 정비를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보면은 딱 여기서부터 송정해수욕장까지 삼백오십일 킬로미터예요. 백 퍼센트로 충전을 시켜놓고 송정해수욕장까지 가면은 제가 딱 기대하는 숫자가 나올 겁니다. 아마. 환경부 인증을 정확하게 얼마나 받았는지 한번 확인을 잠시 해보죠. 네, 환경부에서 인증받은 거는 복합이 아 이백구십오 킬로미터구나. 삼백오십 킬로미터는 기재부 여기서 인증을 받은 거고, 복합은 도심은 삼백이십삼 킬로미터, 고속도로는 이백육십이 킬로미터, 복합은 이백구십오 킬로미터를 받았네요. 그러면 한 방에 못 갈 수도 있겠구나. 자, 그러면은 저는 개인 정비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씨, 화장실 갔다 오니까 충전 속도가 이십사 킬로와트급으로 지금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팔십팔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까지 충전을 해서 가는데 사십 분이나 더 기다려야 된대요. 이렇게 되면은 너무 쓸데없거든요. 너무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하는 꼴이 돼서 그러면 구십 퍼센트까지만 충전을 시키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쪽 가서 다시 충전하면 되죠 뭐. 호법에서 빠져나가서 다시 부산까지 내려가는데 삼백오십 킬로미터니까 한 방에 못 가겠구나. 충전 후 정보는 리셋을 했고, 아까 보니까 연비가 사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백십 킬로미터로 돌아다녔거든요. 그러니까 킬로와트시당 육 점 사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전비가. 이제 지금부터는 누적을 오케이 해서 날려버리고 충전 후 정보랑 현 주행 정보도 날려버리면 네, 구십 퍼센트 딱 되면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퍼센트가 돼도 삼백 킬로미터는 넘게 갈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이요? 자, 구십 퍼센트까지 충전되니까 십구 킬로와트까지 충전 속도가 떨어지네요. 에이, 중지. 충전은 삼천삼백 원을 충전을 했습니다.
충전을 실패하였습니다.
뭐 싼 차든 비싼 차든 이 충전구가 꼬다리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자, 현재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에코 모드로 바꾸고 부산까지는 삼백오십일 킬로미터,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는 이백구십육 킬로미터. 왜냐면 에어컨을 켜놨거든요. 칠 도 넘어가고 이십 도, 이십 도에 맞춰놓고 풍량은 하나, 통풍 시트도 두 개 켜놓고 그리고 출발할 예정입니다. 부산 가면은 밤이 되겠군요. 자, 그럼 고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나 무선 애플 카플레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유에스비 A로 데이터를 읽어가지고 애플 카플레이를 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유에스비 C로는 안 돼요. <laughs> 유에스비 A로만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도 확인을 꼭 하시고 유에스비 A to C 타입의 데이터 라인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냥 C 타입 쓰게 해주지 진짜. 이런 거 좀 아쉽네.
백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한 시간 동안 뭐 백 킬로미터를 왔으니까 거의 평속이 백 킬로미터겠죠. 전비는 킬로와트시당 칠 점 삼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있고요. 아까 구십 퍼센트에서 출발을 했는데 배터리를 이십오 퍼센트 써가지고 백 킬로미터를 왔으니까 꽤나 괜찮은 수치 같죠? 현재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는 이백구 킬로미터거든요. 외기온도는 이십칠 도라서 조금 무더위가 한풀 꺾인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이백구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데 앞으로 가야 하는 거리는 이백사십칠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방에 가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얘가 사십구 점 일 킬로와트시의 적은 배터리로 경차까지는 아니지만 소형차잖아요. 소형 전기차인데도 불구하고 멀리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빠르게 고속도로를 돌아다니는데도 상당히 괜찮은 승차감과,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모델 Y보다 승차감이 더 좋아. 뒤쪽에 torsion beam으로 얽혀있는 서스펜션만 아니라면 이런 연속적인 도로의 이음새라든지 터널의 이음새 같은 부분은 충분히 전혀 문제없이 잘 돌아다닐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소리가 이렇게 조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마이크를 굉장히 지금 앞에다가 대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멀리 댔다가는 거의 들리지 않을 것 같아서. 바닥에서 올라오는 로드 노이즈나 뭐 앞쪽에서 부딪히는 풍절음 같은 경우에는 괜찮아요. 그런데 바닥에서 올라오는 노면 소음은 생각보다 꽤나 시끄러운 편이라서 이런 부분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지금 일 차선으로 달리는 이유는 저 앞쪽에 있는 화물차가 미친듯이 일 차선으로만 달리고 있거든요. 내 앞 뒤로 저 멀리까지 차량들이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중부 내륙 고속도로에서 저런 화물차 한번 만나면은 굉장히 개고생합니다. 열심히 또 달려서 이백 킬로미터 구간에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 킬로미터를 지나왔습니다. 두 시간 칠 분 걸렸고요. 역시나 그러면 거의 평균 속도가 백 킬로미터라는 소리겠죠. 전비는 킬로와트시당 칠 점 삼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비는 상당히 좋은 편이지만 또 차가 뭐 워낙 가볍고 생긴 거는 또 박스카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막 진짜 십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요 정도의 전비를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 게 인상적이기는 합니다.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가 백십칠 킬로미터인데요. 가야 하는 주행 거리는 백사십육 킬로미터, 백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아무래도 계속 이렇게 쭉 달리면은 부산까지 원하는 도착지까지는 한 방에 가지는 못할 것 같고요. 어디에 들려가지고 휴게소에서 충전을 하거나 그런 방식으로 중간에 한번 에너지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차를 이렇게 타고 돌아다니면서 느껴지는 게, 야간에 이렇게 차를 타고 돌아다니면은 앞쪽이 요만큼은 굉장히 진하게 밝게 보여지는데 타선 바깥쪽으로 넘어가면은 시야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앞쪽으로 라이트를 켜야지, 이게 지금 전조등을 켠 거거든요. 이렇게 돼야지 좀 앞에가 잘 보이지, 이걸 끄게 되면은 이 바로 앞쪽은 보이는데 한 육 미터, 칠 미터 바깥쪽은 아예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약간 헤드라이트의 조사각을 위쪽으로 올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이게 지금 전조등을 켠 거거든요. 이렇게 켜지 않으면은 안전 운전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끄고 다니면 좀 위험하거든요. 이런 부분은 좀 확인을 해보면서 야간 운전을 했을 때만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드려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백십사 킬로미터 남아있고 가야 하는 거리는 백사십삼 킬로미터, 간극은 삼십 킬로미터 정도가 남아있으니까요. 삼백 킬로미터 구간에서 주변에 휴게소를 들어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네요. 밤에 보여지는 ambient light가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여지는 center fascia 이쪽에 공조기도 굉장히 보기가 좋아서 쓰기도 좋아서 야간에도 시인성이 되게 좋네요. 그리고 이제 앞쪽에는 계기판이 워낙 익숙하기도 하지만 많은 정보들을 되게 보기 좋게 잘 보여주고 있는 계기판이라서 저녁 때도 보기가 좋습니다. 쓰기에도 좋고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에이치유디가 없어서 에이치유디를 계속 지속적으로 보면서 다니는 분들한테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차로 고속으로 주행을 하는데 승차감이 상당히 좋네요. 바람도 되게 많이 부는데 이런 조그만한 소형 전기차가 고속 안정성에서 이 정도의 안정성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거랑 연속적인 도로의 요철 구간에서 진짜 되게 잘 잔잔바리 충격을 잘 걸러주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게 아마 최신에 들어가 있는 주파수 감응형 댐퍼가 대부분의 현대차, 기아 차량들에 적용되어 있어서 진짜 승차감이 되게 좋네요. 이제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가 팔십팔 킬로미터 밖에 남지 않았고요. 장안 휴게소가 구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장안 휴게소에 겨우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장안 휴게소까지 가려면 이제 구십 킬로미터니까 여기서 그래도 삼백 킬로미터는 넘어서 도착을 하겠군요. 일단 한 방에 삼백오십 킬로미터를 구십 퍼센트로 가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한데, 만약에 백 퍼센트였으면 삼백오십 킬로미터를 갈 수도 있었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백 퍼센트로 충전을 했습니다. 너무 졸려서 그래, 어차피 언양 휴게소에서 백 퍼센트 충전을 하고 어, 여기서부터 쭉 달리면은 오히려 그게 낫겠다 싶더라고요. 자, 에너지 충전도 했으니까 집으로 갈 수 있겠군요. 장안 휴게소라는 곳에 전 처음 가보는데 거기 가가지고 식사 좀 하면서 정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가 남아서 이브이 배터리 부족 경보가 떴습니다. 가까운 충전소 이용해 주라고 하는데 아직 육십오 킬로미터를 더 갈 수 있어요. 장안 휴게소가 육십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오차는 삼 킬로미터 정도의 오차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장안 휴게소에는 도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장안휴게소에는 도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장안휴게소에는 도착할
생각보다 레이 이브이나 다른 차량들처럼 큰 오차율을 보여주지 않고 나름대로 괜찮은 안정성을 보여주는 배터리라서 되게 안정적으로 배터리와 남은 거리를 잘 계산해서 돌아다닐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캐스퍼 일렉트릭의 되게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차량들도 비슷하긴 할 건데요. 끝판 가가지고 되게 훅 떨어져 버리는 그런 차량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캐스퍼 일렉트릭이 그래도 capacity 자체가 작아서 그런 건지, 그래서 오차율이 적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와 가야 할 거리와의 상관관계에서 그렇게 오차 범위가 많이 벗어나지 않아서 꽤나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장점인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삼백 킬로미터를 찍었습니다. 와, 세 시간 구 분 동안 삼백 킬로미터를 찍었고요. 전비는 킬로와트 시당 칠 점 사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이제 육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고요. 이제 해운대 쪽으로 가는 포항 해운대 고속도로를 타서 이쪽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장안휴게소까지 이십일 킬로미터밖에 남지 않았고요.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는 십구 킬로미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니, 내가 아까 아 되게 안정적으로 가서 다행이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장안휴게소까지는 팔 점 이 킬로미터가 남았는데 갈 수 있는 간극이 점점 점점 늘어나더니 지금 이제 사 킬로미터나 지금 간극이 늘어났어요. 어우, 이제 오 킬로미터로 늘어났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안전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팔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살짝 줄였습니다. 일단 칠 점 육 킬로미터 바깥쪽에 있는 장안휴게소에는 무사히 안착을 해서 충전을 해야 부산행을 하든 서울로 돌아오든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친구가 사십구 점 일 킬로와트시에 애초에 그렇게 많지 않은 배터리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제 생각엔 예상컨대 버퍼 배터리도 적을 거란 말이에요. 최대한 안전을 기해서 조심해가지고 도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간극은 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더 천천히 가야 될 수도 있겠는데? 와, 노란 거북이 떴다. 지금 삼 연속, 삼 연속 노란 거북이가 뜨고요. 스마트 크루즈가 꺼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배터리는 영 퍼센트가 남아있는데 아직 장안 휴게소까지는 사 점 삼 킬로미터가 남아있습니다. 아씨, 그래도 주행거리 아직 일 킬로미터 있으니까 간극은 삼 킬로미터, 삼 점 이 킬로미터. 어, 겁나 무섭네. 아, 이게 지금 확실히 리튬이온 배터리는 끝쪽으로 가면 확실히 배터리가 빨리 빠지는 게 거의 확실한 것 같아요. 굉장히 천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장안휴게소 일 킬로미터 남았다. 일 킬로미터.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아, 도착했다. 아, 도착했다. 아이씨, 부산까지 오는 것도 겁나 빡세네. 진짜 무섭네요. 충전소를 찾아라. 전기차 충전소. 기차 충. 오! 설마 또 에스케이 시그넷이냐? 아, 이피트다. 아, 이피트다. 진짜 다행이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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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laughs> 야, 이피트가 이렇게 반가울 수가 있나? 이건 새로운 이피트인데요. 생긴 게 굉장히 예쁘게 생긴 이피트입니다. 도착했다. 겁나 무서워. 영 퍼센트에 영 킬로미터를 갈 수 있고 지금 총 삼백이십일 점 육 킬로미터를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무서웠다. 시간은 세 시간 이십육 분. 그러니까 뭐 그냥 평균 속도는 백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비는 킬로와트시당 칠 점 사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백 퍼센트에서 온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삼백이십일 점 육 플러스 삼십이 점 일육 킬로미터를 더하면 됩니다. 그러면 삼백오십, 삼백오십오 킬로미터 정도라고 대략 유추해서 백 퍼센트로 충전을 했을 때는 삼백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아우, 아우 힘들어. 돌아다닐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 조그만한 녀석이 정말 잘 달리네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로 충전을 해가지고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다닐 수 있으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제가 이렇게 이벤트성으로 테스팅을 하기 위해서 부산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달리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캐스퍼 일렉트릭이 굉장히 전비 효율도 좋고 일상적인 도심 주행 영역 부산까지 이렇게 한 번에 오는 것도 물론 한 번에 도착을 하지는 못했지만 거의 지금 네 시간 가까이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도 진짜 문제 없다라고 하는 부분은 대단한 부분 같습니다. 참 우리나라 전기차 잘 만드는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저는 이피트로 충전을 하고요. 부산 가서 차박을 하고 내일 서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네, 백 퍼센트 충전을 하고 난 다음에 내일은 진짜 백 퍼센트로 충전을 해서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가는 그런 장거리 챌린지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